자, 천자문의 61번째 구절입니다. 61번째 구절은 조금 어렵습니다. 좀 익숙하지도 않을 수도 있고 역사를 좀 알아야 되기도 한데, 그 주흥사라는 사람이 이 천자문을 만들어낼 때는요, 기본적으로 그 당시 지식인들이 이런 얘기를 하면은 어떠어떠하다는 것을 다 안다고 가정을 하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보십시오. 황영조 하면 뭐가 떠오르나요? 마라톤이죠. 그러니까 황영조라는 사람은 바르셀로나 올림픽에서 마라톤에서 금메달을 땄단 말입니다. 한국인으로서 최초로. 그러니까 황영조라는 사람의 이름이 있지만 우리가 그냥 황영조 하면 바로 떠올리는 게 마라톤 이렇게 떠올린단 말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이제 그런 것들을 보여줍니다. 한번 보십시다. 두고종예 칠서벽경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고라는 것은 여러분들 앞에서 뭐가 있었나요? 증거가 있었죠, 그죠? 그러니까 그 분전이라 그래가지고 도서관도 참고자료도 있었고 예로부터 내려오는 이론적 근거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런 걸 어떻게 해야 돼? 기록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기록을 할 때 뭘 해야 되나요? 글씨를 써야 되니까 두고라는 사람은 그 당시에 아마 전설적인 초서의 대가였나 봐요. 글씨를 아주 흘려서는 빨리빨리 쓰는 거에 아주 쉽게 말하면 대가였던 것 같아. 장인이죠, 그죠? 쉽게 말해서 글씨, 초서를 아주 잘 썼던 사람이 이제 두고고요. 종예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이 사람도 글인데 이 사람은 예서를 잘 썼어요. 붓글씨 쓸 때 전서, 예서, 해서, 행서, 초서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봤잖아요, 그죠? 도장 같은 거 새길 때는 전서체, 예서체로 새기잖아요, 그죠? 그런 것도 있고 초서체는 편지 같은 거 쓸 때 빨리 쓸 때도 막 쓰고 이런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게 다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글의 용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글을 쓸 때 오늘날은 완전히 이제 첨단 기술 문명 사회가 돼가고 어떻습니까? 어떤 사람은 메일을 즐겨 쓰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 SNS 상에서 이렇게 문자로 이렇게 잘 보내는, 열심히 보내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뭐 내가 특정한 걸 얘기해서 좀 미안합니다만 뭐 카카오톡, 뭐 톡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어떤 사람은 스마트폰을 가지고서 연락을 하지 않고 아직까지도 여전히 뭡니까? 정성스럽게 손으로 편지를 써서 우편으로 보내는 사람도 있고 다양합니다. 그건 하나의 용법이거든요. 그와 마찬가지로 글을 쓸 때 두고는 초서를 상징하고 종예는 예서를 상징해요. 이런 글의 용법에 따라 가지고 칠서벽경은 뭐냐면 오칠한 글, 오칠을 했다는 건 뭡니까? 오래 보관하는 거죠.
길이 길이 어떤 것을 옷칠을 한다든가 니스칠을 한다든가 페인트칠을 한다든가 책 같은 데 표지를 입힌다든가, 그죠? 여러 가지 하면 그런 뭡니까? 오랫동안 내가 간직하거나 오래 가기 위한 거죠. 예를 들어서 이거 보십시오. 여기에 스마트폰이 제가 있는데 이 껍질이 있단 말이에요. 이 껍질을 왜 붙였겠어요? 붙인 이유는 떨어뜨렸을 때 깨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아니면은 손으로 자꾸 만지니까 조금이라도 덜 닳게 하기 위해서, 이런 장치거든요. 옷칠이라는 게 바로 그런 겁니다. 옷칠을 해서 뭐냐? 벽에 이렇게 경전처럼 이렇게 보관하고 넣어둔다. 후대에 혹은 미래 세대들에게 미래에 도움을 주기 위한 거죠. 이렇게 해서 계속 뭔가 문화는 전승되어 가는 거죠. 그게 뭐가 됩니까? 전통이 되죠. Tradition. 전통이 되는 겁니다. 우리도 지금 현재 민주주의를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의식 자체는 한국 사람으로서 우리의 아버지, 할아버지, 그 이전에 조상들이 물려준 문화적 DNA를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런 노력들이 이런 여덟 글자 속에서 조금 엿보인다. 이렇게 보면 되죠. 물론 이거는 이제 중국의 사례니까 우리하고 맞지는 않지만 지금까지 한 19절 이상 봤던, 그죠? 천자문의 어떤 내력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그 속에서 같이 연관이 돼서 연결되어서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문화라는 것은 어떤 탁월한 개인 한 사람이 나 홀로 잘났다, 그런 것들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인류의 문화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여기도 바로 보면은 초서라는 것도 있고 예서라는 것도 있고 옷칠을 해서 후손들에게 남겨주는 그런 의식도 있고, 이것이 한 사람의 훌륭한 개인이 만들어내는 그런 차원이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인류라는 것은 류잖아요. 류. 류잖아요. 류. 우리가 종류, 부류하잖아요. 그죠? 이거는 뭐냐면 뭉쳐져 있다는 겁니다. 혼자 존재한다는 게 아니에요. 뭉쳐져 있다는 것은 뭡니까? 서로 소통하고 서로 관계하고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뭡니까? 배려하기도 하고 때로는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비판하고 배척하기도 하고 다양한 상황을 연출하면서 인생을 전개해간다, 그런 말이죠.